미국 주식 감 잡기. 자, 오늘은 미국 주식 시가총액 TOP 10, 즉 세상에서 제일 비싼 회사들입니다. 먼저 1위는 엔비디아. AI 반도체의 핵심 기업답게 이젠 시가총액이 4조 달러를 넘어섰어요. 거의 반도체 제국 수준이죠. 2위는 마이크로소프트. AI 클라우드와 오피스, 윈도우 3박자. 3조 달러가 넘는 괴물 기업입니다. 3위는 애플. 아이폰, 서비스 생태계로 여전히 3조 달러 이상 시총을 유지 중입니다. 그 뒤를 잇는 건 알파벳 구글과 아마존. 각각 2, 3조 달러 규모예요. 검색, 광고, 클라우드 완전히 다른 영역이지만 둘 다 데이터 제국이죠. AI와 메타버스로 재도약 중인 메타, 반도체 강자로 급부상 중인 브로드컴, 전기차 업체를 넘어서는 테슬라, 대형 투자회사 버크셔 해서웨이, 금융거인 JP모건 체이스가 그 뒤를 잇습니다. 이 10개 기업이 S&P 500 전체 시가총액의 절반 가까이를 차지해요. 즉, 미국 주식시장의 방향은 이 기업들이 어디로 가느냐에 달려있다는 뜻이죠. 이러한 기업들의 투자자가 주목하는 이유는 기술 혁신, 시장 지배력, 글로벌 브랜드 힘 등이 모두 갖춰져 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반대로 이들 기업에 문제가 생기면 시장 전체에 리스크가 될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하셔야 합니다. 이제 감 잡히시죠? 구독하고 매일 빠르게 미국 주식 감 잡으세요. 이 콘텐츠는 투자 권유가 아닌 참고용 분석입니다.